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저희 난실에 난초한 지 얼마 안 된 회원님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리 회원님은 올 12월 달에 이 난실에 입문했고요. 산채를 자주 다녀가지고 이렇게 많은 난초를 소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부채질하고 있네요. 이렇게 처음에 이 난실에 입문할 때 난초 없이 들어왔어요. 없이 들어왔는데 올해 뭐 주말마다 가가지고 이렇게 많은 난초를 소장하게 됐습니다. 뭐 품종도 많이 산채를 한 것 같습니다. 이 중투는 좋은 중투 같은데요. 산채하셨나요?
네.
어떻게 초보자가 이게 중투라고 알고 산채하셨나요?
아니, 처음에 몰랐습니다.
그런데요.
좀 느낌이 이상해서. <laughs>
<laughs> 고참들이 그 가르쳐 준 거 아니에요? 서반으로 해왔는데 묻혀 있는 거. 여기도 서반도 있네요. 서반. 난초하게 동기는 어떻게 됐나요?
직원, 같이 일하는 직원분이, 어,
꼴면 넘어갔나요? 돈이 된다고 했나요?
예, 좀 돈도 된다고 했는데, 그보다 산을 원래 좋아했고, 산도 자주 가는 편이었는데, 운동 삼아 갔습니다.
몇 번이나 갔나요? 산채는?
거의 매주 갔으니까 거의 많이 갔다고 봐야죠.
한 50번 갔나요?
그 정도로 갔을 거예요.
많이 가. 요즘 엔아인도 뭐 1년에 직장인은 1년에 고작 해봐 10번 정도 가면 많이 가는데요. 벌써 50번이라면 한 경력은 한 5년 쳐지겠네요. 이렇게 50번 갔으면. 5년. 그리고 개체도 많이 잡았나요? 산반도 잡고, 복륜도 잡고. 필이 받았나요? 이렇게 품종을 만날 때?
예, 좀 느낌이 왔어요. 좀.
난초 상식은 어디서 주로 배우나요?
선배님들한테 조언도 많이 받고, 또 인터넷으로 요즘에 많이 보고.
주로 어디 뭐 유튜브를 보고 입문 안 했죠? 사이트도.
그죠, 입문.
난초가 초보 입장에서 흐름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 대세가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난초값도 하락되고 그런데.
그냥 뭐, 그런 것보다 저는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취미생활이죠, 이게.
저희는 취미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 <laughs> <laughs> 왜냐하면 사고팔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도 저도 처음에는 취미로 직장 생활하면서 했는데요.
<laughs>
나중에는 욕심이 납니다. 왜냐하면 또 좋은 품종도 갖고 싶고 또 난 자재값도 많이 올라가지고 취미라기보다는 하면서 처음에는 취미라고 생각하는데 처음에는 나중에는 좋은 품종도 구입하려고 돈 줄 현질도 합니다. 옆에 한 분 계시는데 이분도 초보신가요?
예.
이분도 같은 직장에 구성위원 합니다. 같이 동시에 입문을 했는데요. 아직까지 그 산책을 많이 다니는데 개체는 캐지 못하고 운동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난초는 많이 소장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보면 언젠가 만나겠죠. 좋은 품종.
예.
여기 많이 소장하고. 우리 소장님은 이렇게 뭐 운동을 좋아하고요. 우리 이 소장님 우리 산책할 때 유튜브 올릴 때마다 우리 막걸리를 많이 <laughs> 가져오신 분이고요.
막걸리.
여기 옆에 있는 분은 또 우리 카니발 리무진 6인승 운전 에이스죠. 산책도 잘합니다. 요즘 품종 갔다 가면 캐고요. 이것저것 이렇게 즐겁게 애란생활을 하는 방면에 또 여러 한 사람도 있겠죠. 이렇게 입문하신 분도 있고 또 그만두는 사람도 있고 하겠지만 이렇게 즐겁게 애란생활 하신 분도 유튜브나 이런 각종 군데서 보고 입문하신 분도 있습니다. 저희 난실에 이분 두 분은 회사 동료가 같이 난초 하자 해가지고 입문한 지 한 6개월 됐습니다. 그리고 저 우리 건너편에 우리 다른 회원님은 유튜브 보고 난초 입문했다고 합니다. 젊은 층에 속하죠. 50대 이제 초반 들었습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이 좋습니다. 할 건 다 합니다. 난초 있는데 부채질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선배님들 다 가르쳐 줘가지고 이렇게 빨리 습득했죠. 이 난초 세계에. 요즘은 많이 배워가지고 가르쳐주기도 합니다. 여기. 요즘 저희가 산책을 같이 가지만 먼저 와 있어요. 골망에 가르쳐 줬는데 머리 동작이 빨라가지고 금방금방 와요. 하나를 가르치면 둘을 앞질러 이렇게 다 생각을 최근에 많이 산책해가지고. 올 목표가 있나요, 우리 소장장님? 올해 뭐 목표가 있을까요? 뭐 대박 산채요?
그죠? 대박.
산채. 떼짱으로? 한 방에 <laughs> 한 방에 갈 수 있는 거? <laughs> 어? 한 방에 언젠간 어딘가 있겠죠. 그런 기대심으로 우리가 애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6개월 되신 초보 애란인 난초를 보고 계십니다. 아무튼 올해도 좋은 난초 일생일란 하세요. 항상 안전 산행하시고요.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